네, 여기는 청계천 박물관입니다. 수표가 여기 있네요. 전시실은 이쪽으로 가야 되네요. 관람료는 무료입니다. 와, 높은 곳으로 올라가고 내려오면서 관람을 하고, 저쪽은 청계천 판자촌 체험관입니다. 옥상 정원부터 왔습니다. 와, 꽃들이 많고요. 여기가 은근히 고층 빌딩 아파트가 이렇게 현대식으로 많이 지어져 있네요. 음, 청계천 서울시설공단 건물이 엄청 높네요. 이쪽으로도 가봅니다. 음, 와, 오, 전망 좋네요. 네, 그럼 전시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청계천. 음, 음, 물길 다스리기. 아, 옛날에는 치수가 굉장히 중요한 거였죠. 개천의 역사. 음, 개천시대. 산과 물길의 도시 한양. 아, 바로 청계천이 이랬군요. 도성한 큰 물길이었습니다. 한양의 물길. 음, 물길이고, 개천의 다리. 다리가 굉장히 많네요. 와, 한양도. 와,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져 있고 가운데 안에는 물이 이렇게 바깥으로는 큰 한강이 흐릅니다. 와, 엄청난데요? 한양 사람들의 삶. 와, 아, 광통교, 장통교. 이게 수표입니다. 어, 물의 높낮이를 알려주는 수표. 이거는 수표교입니다. 이거는 오간수문. 어, 살곶이 다리. 어, 엄청 기네요. 가장 길군요. 물소리를 벗삼아 시를 짓고. 음흠. 상업의 중심 운종가 시전과 개천변. 상업의 중심지였습니다. 당시 유물이 이렇게 보이네요. 아, 여기가 북촌, 상촌, 중촌, 하촌, 남촌 이렇게 구성되었군요. 광통교. 이제 청계천, 청계로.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 아, 다 이, 여기 배경으로 지어진 소설이군요. 천변 풍경 소설 한양구락부 일제 식민도시계획과 청계천. 음. 아, 일제시대 때 복개 계획이 있어서 그때 다 교통 때문에 덮었군요. 음, 팔일오 광복 맞이하고 만원 서울. 서울로 다 몰려들었죠. 전쟁이 나긴 했지만 경제성장, 이촌향도, 무허가, 불량주택, 청계천, 무허가, 판자촌. 아, 거지들의 공간. 그렇군요. 삶의 터전, 천변, 판자촌입니다. 빨래, 와. 에이. 천변 도깨비시장. 음, 도시개발의 청계천 걸림돌이 됐군요. 아, 이제 복개 도로가 됐습니다. 다 덮어버리는군요. 어, 묻어지는 청계천. 청계천을 덮어라. 와, 다 덮었습니다. 헐. 야, 청계 고가도로. 어, 알아요, 알아. 청계로 스카이웨이.
고가도로 교량, 어, 개통식도 박정희 대통령 했군요. 삼 일 고가도로. 아, 청계천 판자촌입니다. 우와, 엄청났네요. 다 이렇게 살았군요. 아이고, 음, 당시 사진입니다. <laughs> 판자촌에서 달동네로 어, 철거민을 이주하게 됐고요. 봉천동, 신림동, 광주 대단지로 다 이동시켰습니다. 음, 광주 대단지 사건, 아, 음, 팔십 년대에도 철거민들 대규모 항의가 있었지요. 이때, 어, 도시 노동운동 전태일 열사가 있네요. 아, 이소선 여사. 어, 불이 꺼지지 않는 청계천 상가. 야, 평화시장. 헌책방. 아, 여기서 책 샀었는데. 아, 전자제품. 세운상가. 공구기계상가. 세운. 음. 아, 청계천 상가입니다. 낙원상가? 아, 이곳은 휴게공간입니다. 음, 그래서 청계천이 다 보이는군요. 다음은 삼. 청계천 복원사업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서울에는 탈개발주의가 등장했습니다. 개발지상주의가 퇴조했고 역사문화유산을 보존해야 되고 생태자연을 존중하기로 그런 주의로 변했습니다. 청계천을 유지보수냐 철거 복원하느냐 예, 고민 중에 이제 복원론, 유지보수론 있었는데 결국 복원하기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복원 기본계획, 설계, 상인대책, 교통대책까지 세웠죠. 천변 개발과 보존, 음, 이런 식으로 토지 이용 구상을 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복원사업이 시작됐습니다. 사업, 착공, 음, 공사장비, 구조물 철거, 그리고 역사 유적 발굴과 복원. 어, 발견된 거네요. 음, 야, 수표교, 하천 복원, 하천을 복원했고 하수도 정비, 유지용수 확보. 이제 다시 열린 청계천. 복원 후입니다. 와, 여기가 남산이고요. 음, 여기가 종묘, 창덕궁, 창경궁, 이쪽이 그럼 경복궁이네요. 어, 여기가 청와대고요. 와, 한양도성. 와, 신기합니다. 서울 시내가 이렇게 다 보이네요. 여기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있고, 이곳이네요. 여기네요. 저희가 지금 있는 곳. 음. 음. 판다촌. 네, 이제 내려갑니다. 지금까지 청계천 박물관, 그리고 그 맞은편에 있는 청계천 판잣집 테마촌, 지금 전시회가 열리고 있는데요. 네. 청계천 박물관 앞쪽에 있는 어, 공생모색. 청계천의 역사와 현재 그리고 의미를 잘 새겨볼 수 있는 좋은 전시였습니다. 한번 꼭 들려보세요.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위태롭게 지어져 있네요. 와, 청계천 판잣집 테마촌이었습니다. 이게 두물다리이고 청계천 청운의 벽이 있습니다. 아, 비 오네요. 큰일 났다. 우산 없는데 빨리 가야겠네요.